아이고, 서운나 우리 딸. 아이고, 먼 데서 오느라 욕받지? 아이고, 지랄도 지랄도. 추석이고 설이고 사람들이 막 천지빛깔이다. 어? 아이고, 길은 또 억수로 막히고. 아이고, 우리 딸 고생 싫으면서 어쩌나? 야, 딸, 학교는 잘 다니고 있지? 뭐? 1년 만에 때려쳤다고? 아이고, 지랄도 지랄도 참. 어쩌겠노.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야. 아휴. 야, 딸, 그나저나 남자친구는 있냐? 뭐? 임신했다고? 아이고, 지랄도 지랄도. 아이고, 어쩌겠노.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야. 아이고. 그래, 그만 누군데? 뭐? 서울 사는 내 친구 용팔이라고? 아이고, 지랄도 지랄도. 내 참. 아이고, 어쩌겠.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야. 그래, 그 새끼 아나? 뭐? 벌써 둘째라고? 아이고, 아이고, 지랄도 지랄. 아, 어쩌겠노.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야. 용팔이 그 새끼, 니 어릴 때부터 이쁘다 이쁘다 하면서 그러더만 결국은 이런 사고를 치. 아이고, 지랄도 지랄도. 아휴. 근데 아빠 인생은 누가 책임지노?